저희가 지금 다 조립 끝냈고 뒷판 하기 전에 보강재를 붙일 건데 부직포를 양쪽에 붙여줄게요. 왜냐하면 보강 없이 그냥 가죽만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약간 그 그립감이 좀, 카드 지갑은 손으로 많이 들고 다니니까 그립감도 좀 갖게 하고, 부직포를 넣어주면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올 수 있는 그 뭐 습도? 뭐 습기, 눈이나 비가 올 경우에 눅눅해지는 그런 것들을 부직포를 붙이면 조금 방지해 줄 수 있는 걸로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씩 붙여줄 건데, 우선은 우리 요 가죽, 안쪽 가죽 있죠? 안쪽 가죽을 제가 더 얇게, 우리 이제 기본 0.9보다 훨씬 더 얇게 PR을 했어요. 지금 한 0.6, 0.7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가장자리를 또 손피알에서 가장자리도 조금 더 얇게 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 엣지 부분이 두꺼운 거는 보다 얇은 게 훨씬 더 예뻐요. 요런 스타일의 지갑류는 우리 보통 이제 통가죽 공예 할 때는 지갑하면 막 그 엣지 두께가 가죽 두께처럼 두껍게 물리기 때문에 그게 또 멋있더라고요. 근데 요런 지갑의 형태는 가장자리 두께가, 엣지 두께가 얇을수록 더 예뻐요. 근데 왜냐하면 안감이 같이 들어가서 같이 물려서 바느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얇게 들어가도 내구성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우선은 바닥에 기본형 한번 그렸고요. 안에 보강재 한번 그렸어요. 그래서 부직포를 한번 붙여줄게요. 부직포는 30g짜리 요 양쪽에 다 들어가니까 30g짜리 쓰셔도 돼요. 지금 얘는 저희 갖고 있는 게 조금 두꺼운 거밖에 없어가지고 하는데 30g짜리 너무 두꺼운 걸 하면 두께감이 너무 늘고 볼륨도 너무 빵빵하면 사실 카드 넣고 했을 때 별로 예쁘지 않으니까 약 50g이나 30g짜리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접착식이니까 지금 모든 걸 조립할 때 이제 기준이 뭐냐면 얘가 지금 왜 바닥에 이렇게 붙여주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요 뒤에다 붙여도 되잖아. 그죠? 이 뒤에다 붙이셔도 되세요. 그런데 그렇게 붙이려면 또 사이즈를 어디다 붙여야 사방 4mm 안쪽으로 되는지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우선 여기 바닥에다 하고 이쪽이 평평해야 돼요. 그쵸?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쪽으로 볼륨이 올라와야 되니까 이쪽이 평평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얘를 올려 붙일 건데 그냥 올려 붙여서 자르면 또 어떻게 4mm가 되는지 모르니까 이럴 때 이제 기본형 패턴을 가지고 자, 이렇게 맞춰주세요. 양쪽에 요 그림을 그렸잖아요. 자, 그림을 그려서 양쪽에 카드칸 조립한 대로 맞추셔서 자, 기본형 대신 보시면 사방이 다 3mm씩이 아니라 PR 때문에 더 늘어나고 했어요. 그래서 조립할 때 기준선을 안감 기준선으로 했던 게 맞는 거고, 이렇게 요 양쪽에 그림 그린 대로 요 선대로 카드 조립한 선 맞추시면 정확하게 기본형하고 맞추거든요. 맞춰서 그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기본형인데 기본형 패턴은 어떻게 해요? 절대 틀어지거나 기본형이 손상이 되면 안 돼요. 그럴 경우, 그게 무서울 경우에는 이렇게 문진 올려놓고 자를 대고 자르셔도 되세요. 근데 자를 대고 하면 또 사이즈가 또 바뀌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패턴지를 저희가 좀 두꺼운 걸 쓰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패턴지가 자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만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기본형으로 잘라줍니다. 우리 뒷면도 자를게요. 깔끔하고 안전한 재단을 위해서 저도 문진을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조립을 하고 나면 볼륨이 생기기 때문에 평평하지가 않아요. 저희 볼륨 PR 했잖아요. 그쵸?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패턴지를 손으로만 지탱했을 때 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드 앞면과 뒷면 훨씬 깔끔하고 예뻐졌죠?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본드로 가장자리 본딩을 해줄게요. 자, 본드로 가장자리 여기는 뭐 그냥 대략 7, 8mm 선 해주셔도 돼요. 항상 전면 본딩은 안 되세요. 전면 본딩 말고 가장자리만 해주시고, 사실 그 안에 가죽을 안 대시고 이 상태로 그냥 안감이 있는 상태로 해서 두께를 조금 낮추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가죽을 좀 대줘서 좀 더 고급스럽게 전체가 가죽인 것처럼 느껴지게끔 안감까지 가죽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말린 다음에 다시 올게요. 이제는 표시해 놓은 그림 그려놓은 데다가 보강재 부직포를 붙일 건데, 부직포는 접착식이야. 그래서 한번 붙였다 떼잖아.
예.
그럼 그 접착력이 많이 떨어져. 그러니까 한 번에 붙일 수 있도록 표시선에 잘 고정해서 하자.
네.
자, 이렇게 해서 기본형으로 잘랐고요. 저는 그 사이에 블박을 하나 찍었습니다. 이렇게 블박 위치가 좀 생각보다 밑으로 내려가긴 했는데 두 개를 만들어서 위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해서 요 기본형 그림에 맞춰서 붙일게요. 하고 블박 찍고 본드까지 칠해놓고 말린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볼륨이 차여 올라야 되니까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밋밋하고 평평하고 이쪽에 볼륨이 올라차게 이렇게. 그래 안에 저희가 보강재 붙인 거가 효과가 있고요. 바느질하면 바느질 선에 맞춰서 볼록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그냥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지갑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갑이 되면 안 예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야지. 저는 앞뒷면을 붙여서 한 방향으로 목타를 친 다음에 바느질 하면 앞에는 사선, 뒤에는 일자 스티치가 나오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두 개 다 기본형으로 잘라서 따로따로 목타를 친 다음에 양쪽 사선 바느질이 나오게 그렇게 할 거예요. 우선은 그래서 기본형으로 양쪽 다 잘랐어요. 자, 이럴 경우에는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둘 다 기본형으로 잘라서 이렇게 붙였을 때 단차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붙이실 때 잘 붙이시면 되세요. 요거대로 기본형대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형으로 잘랐고요. 두 개를 이렇게 조립하기 전에 이 윗면, 앞뒷면 다 윗면 스티치 하시고 엣지 퀄트 올린 다음에 이렇게 조립하셔서 이렇게 바느질하고 엣지 퀄트 올리시면 끝나요. 우선 목타를 먼저 사방 쳐놓고요. 위에 바느질하고 엣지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치.
자, 이제 말랐으면 바깥에 기본형으로 그렸던 그 그림에 맞게 위에 우리 가죽 조립했던 거, 카드칸 조립했던 거 한번 붙여보자.
갔다 올만하다.
짠! 아우 잘했네. 요 앞으로 갖고 와봐봐. 아우 잘했다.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그 기본형에 맞게 재단해주세요. 자, 우리 진영이도 보여주세요.
칼 줘. 안 돼. 칼 줘.
오, 진영이 칼라 장난 아니게 예쁘다.
<laughs> 아니, 진짜.
자, 이렇게 조립을 끝낸 상태예요. 자, 보시면 여기 앞면, 뒷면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안감입니다. 절대 조립하실 때 안감이 이 앞면처럼 볼륨이 져서 이렇게 휙 곡선이 되시면 안 되고 볼륨이 지시면 안 되고 일자셔야 돼요. 평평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안으로 넣는 것까지 목타 뚫은 다음에 여기 위에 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는 이제 목타를 뚫을 건데요. 자, 목타 칠 때 필요한 가이드선을 해서 필요한 도구예요. 디바이더라고 해서 본인이 이 선을 그리프 끝선에 어느 기준에 맞출지를 정하셔갖고 이렇게 선을 맞추시면 되는데 2mm에서 2.5mm를 기준으로 하셔서 그 선을 놓고 나는 어디에 맞추는 게 가장 예쁘겠다. 이게 딱 가이드선을 맞추셔가지고 2mm로 하세요, 2.5로 하세요. 이거는 딱 규정 지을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본인이 보기 그리프선하고 맞춰서 보기 편한 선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엣지에서 2.5mm 안쪽으로 실이 다 들어오는 게 바느질이 제일 예뻐요. 바느질 하셨을 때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좀 밸런스가 떨어지는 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실 거고요. 자, 목타 칠 때, 목타 치겠습니다. 목타 칠 때 가장 중요한 건 요 꼭지점, 요 네 꼭지점 요쪽에 어떻게 목타를 쳐야 예쁘게 쳐지는지. 자, 요렇게 모양이 되도록 바깥쪽으로 요렇게 모양이 되도록 치셔야 되는데, 목타를 치고 친 다음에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보고도 될까?
자, 이렇게 목타를 쳤습니다. 여러분들 목타 치시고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모서리에 보시면 이렇게 바깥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모양이 돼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도 바깥쪽으로, 이쪽도 바깥쪽으로, 이쪽도 사면이 다 네 군데가 모두 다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바깥쪽을 향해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모양이 이 꼭지점 부분에 대야 바느질 하셨을 때 직각 모양이 유지가 돼요. 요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할 거면 네 군데 다 똑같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방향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되겠죠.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하려면 네 방향 다 해주시는데, 그렇게 하면 약간 직각이라기보다 약간 둥근 모양의 어떤 바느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치실 때 이쪽은 바깥쪽으로 향하고 이쪽은 안쪽으로 향하고 이렇게 치시면 네 군데 모서리 그 꼭지점 부분에 바느질이 균형을 이루지 못해서 별로 예쁘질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바깥쪽으로 가게 하고, 나는 조금 안으로 굴러져도 상관없다 하면 안쪽으로 방향이 네 군데가 다 똑같이 되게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
아,
자, 창희가 지금 분명히 제가 요 카드칸이 목타 칠 때 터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첫 번째 칸부터 터뜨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계속 사용하면서 카드칸 이렇게 쓸 때마다 여기가 터져서 찢어질 수가 있어요.
다시 해야 돼, 그 부분만.
아, 이건 불가능, 되돌리기 불가능. 아니면 다 뜯어서 카드칸을 다시 하든가.
카드칸 한 칸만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하기에는 너무 일이 많으니까 처음이니까 그냥 합시다. 응.
아, 하나만 터져서 괜찮은데?
좌절하는 창희. 자, 맨 위에 이렇게 바느질 했고요. 그리고 엣지코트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는 이렇게 본딩하고 양쪽에 본딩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바느질하고 엣지하면 마무리 되는데요. 여기다 그냥 본딩 하실 때 이 상태에서 그냥 본딩을 하시면 본드가 가죽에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한번 살짝 긁어준 다음에 본드 칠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드 칠하시고 말려주실게요. 말리고 붙여주시겠습니다. 자, 본드가 말랐어요. 본드가 말랐으니까 붙일게요. 붙이실 때, 자, 양쪽 다 기본형이기 때문에 붙이실 때 단차가 없이 붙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자, 이렇게 첫 번째 딱 선에 윗선에 맞추셔서 딱 붙이시고요. 그렇게 차례대로 맞추셔서 밑으로 내려가셔도 사이즈는 맞겠지만 요 끝에가 또 안 맞아서 한쪽이 길면 안 되잖아요. 우리 이제 목타 수랑 양쪽에 목타 수랑 다 맞춰 놓은 거니까 이렇게 맞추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에를 맞추세요. 하실 때 여기서부터 붙여서 쭉 나가는 것보다 하시다 보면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씩 늘어날 수가 있어요. 저희가 기본형을 대고 잘랐기 때문에 정확할 수도 있지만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대신 목타 수를 맞췄거든요. 양쪽에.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수를 맞췄으니까 시작하는 곳과 끝나는 곳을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을 맞추셔서 양쪽 끝이 맞았으니까 단차 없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붙이셨습니다. 짜잔! 카드 지갑이 완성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에 또 들어갈 수 있게 수납이 될 수 있게 이제는 이렇게 바느질 하시고 엣지코트 올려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자, 바느질 할게요.
양면사선 바느질은요, 이쪽도 사선, 이쪽도 사선으로 그리프를, 목타를 냈기 때문에 구멍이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뚫은 게 아니라서 마주보게 이렇게 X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멍을 이렇게 바느질 할 때 구멍을 서로 교차되어 있기 때문에 구멍 찾을 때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바느질 해놓고 나면 양쪽 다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전체 바느질까지 끝났습니다. 여기 앞면이고요. 여기 뒷면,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카드칸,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엣지 코트만 올리면 끝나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 끝에 너무 뾰족하잖아요. 요 상태에서 엣지 코트를 올려서 나는 직각이 너무 좋아, 난 무조건 직각으로 할 거야, 난 뾰족한 게 좋아 이러시면 뭐 개인 취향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 요 끝을 살짝만 다듬어줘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직각하고요, 여기하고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지금 여기는 완전 직각이고요. 여기는 제가 살짝 다듬었어요. 느껴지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만 다듬어줘도 굉장히 다른 느낌이 나요. 그래서 끝을 다듬어줄 때는 어떻게 다듬냐면 이렇게 저희는 이제 아코자인 템플릿자를 맞춰서 사용하고 있는데 템플릿자 여기 R값 3, 이거는 R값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 카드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요 끝에 이렇게 R값이 다 돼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또 뭐 새삼스럽죠. 이렇게 끝이 다 약간씩 동글려져 있어요. 아주 뾰족하게 되어 있지 않거든요. 요 값을 집에 템플릿자가 없으신 분들이 더 많을 테니까 이런 카드 끝면을 이렇게 대고 정말 R값을 주는 것처럼 동그란 면을 주는 게 아니라 요 끝에 뾰족한 부분만 살짝 다듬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대봐도 살짝만 날려주시는 거세요. 그래서 막 점점 초보자 때 하시다 보면 점점점 해서 너무 여기가 R값이 커져서 동그랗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만, 그래서 이렇게 아주 살짝만 다듬어. 굉장히 미묘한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다듬어 주시고 요 밑에 두 군데만 하셔도 되고요. 네 군데 다 하셔도 되세요. 그렇게 하시고 엣지코트 올려주는 걸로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짠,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넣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코로드 전문가 과정 카드지갑 편 4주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어떠셨어요? 어려우셨죠? 자, 어렵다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처음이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여기서 이제는 요게 기본이 되어서 하나씩 하나씩 확장돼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것을 넣어드릴 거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그만큼 뭐가 중요해요? 첫 번째 시간, 요 카드 지갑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기본 베이직 한번 배워보셨으니까 정말로 이것이 내 것이 되길 원하신다면 자, 지금부터 생각하세요. 내가 정말 원하는 나만의 디자인, 나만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 과정이 있어야 비로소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어떤 디자인의 카드 지갑을 만들고 싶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배우신 공식에 적용해서 패턴부터 디자인부터 패턴, 제작까지 한번 온전히 만들어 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것이 됩니다. 자, 그 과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아코로드 우리 팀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같이 발맞춰서 나가 보실 거예요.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아코로드 팀으로 되길 원하셔서 처음부터 같이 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죠? 그분들 제가 함께 소통하지 않지만 방송으로 소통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꼭 오프라인에서 만날 시간이 있을 테니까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차곡차곡 포트폴리오 만드셔서 나중에 함께 같이 보면서 공유하도록 해요. 자, 여러분들 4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아코로드 다음에 어떤 것으로 만날지 한번 기대해 볼게요. 아코로드 팀들도 디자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디자인 시작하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에 카드지갑 디자인 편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